자, 여기는 현풍주유소입니다. 현풍주유소. 네, 광경 이렇게 주말에 이렇게 많죠, 차들이. 아이고, 휴게소에서 잠시 좀 쉬고 가려고. 아, 저 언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언니? 화장실 가시나? 아, 춤 잘 춰라 그래, 언니. 아유, 멋지다, 오늘. 이 언니도 춤 한번 춰요. 아이고, 멋지다, 멋져. 이 오빠는 또 뭐야, 아이고.
방송해?
아니요, 방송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현풍주유소, 저기, 멋있죠? 현풍주유소. 네. 네. 화장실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요. 깨비, 깨비 스토리. 네, 스토리는 이야기죠. 네. 네, 현풍주유소. 저쪽 끝에 있어요, 화장실이요. 네. 네, 현풍주유소 배치 이렇게 되어 있죠. 안전속도 안 하고, 푸드코트, 푸드코트, 푸드코트. 네. 요 많이 저기 시설이 현풍주유소의 지금 현장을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네. 푸드코트, 인형 뽑기도 많지요, 여기는. 네. 현풍주유소, 네, 사람들 많죠, 현풍주유소 지금 현재. 네, 관광버스 오늘 산책하기 좋은 날씨인가 봐요. 관광버스 많죠. 네, 아유, 네, 방송하는 거 아니에요. 나의 팬들도 있어요. 아이고, 난 박수 떠드는 거 봐요. 아유, 너무, 너무 좋아. 네, 현풍주유소, 네, 현풍주유소. 네. 자, 현풍주유소 나왔지요. 현풍주유소예요, 여기는. 네, 가방, 신발, 지금 현풍주유소, 예, 광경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자, 힐링 잘 되실 거예요. 오늘 힐링이 아름다운 힐링 많이 되시길 바랍니다. 현풍주유소의 아름다운 모습. 네, 현풍주유소의 아름다운 모습들 보고 있습니다. 네. 사람들 많지요. 네.